앤더스 커피배 전국 볼링대회 남자 이 인조 클럽전 이제 결승전만 남겨놓고 있습니다. 자, 준결승 일 위로 올라온 쿨 팀의 서영환, 김선태 선수. 이렇게 오랫동안 누가 올라오는지 기다렸어요.
네, 그렇죠.
예. 자, 이에 맞서는 검은색 유니폼에 오늘 돌풍입니다. 파이어 래빗 김완철, 김덕수 선수가 결승전에 올라와 있습니다.
맞습니다. 사 위로 진출을 해서 지금 최종 결승전까지 올라온 선수들이죠.
그렇습니다. 자, 일 프레임 준결승 일 위 빛나는 쿨의 서영환 선수가 먼저 준비를 합니다. 자, 백칠십 센티미터의 이십 년의 구력, 십오 파운드의 볼을 주로 쓰고 있습니다. 첫 번째 프레임.
네.
자, 서영환 마지막에
아, 아주 안정감 있는 투구를 보여줬지만 지금 첫 투구이기 때문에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약간 볼을 놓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음.
선수들이 대개 이제 첫 투구에서는 조금 긴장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네.
네. 다소 쉬운 핀이 남았습니다. 그래도.
그래요. 자, 삼 번 핀. 뭐 상대적으로 어려운 핀은 아닙니다.
네.
자, 서영환 선수 첫 번째 프레임. 자, 한 개의 핀을 자, 스페어 처리 성공합니다.
그렇죠.
자, 일단 아홉 개의 핀을 쓰러뜨리고 스페어 처리 성공하는 쿨팀의 서영환 선수예요. 자, 파이어 래빗. 어, 정말 전전 경기와 이전 경기 완전히 다른 모습, 그리고 어, 경기가 진행될수록 더 안정적인 모습. 자, 김완철 선수 첫 번째 프레임. 네, 스트라이크입니다.
어. 어, 김완철 선수와 김덕수 선수가 좀 인상적인 게 어떻게 보면 두 선수 다 표정이 어- 없어요.
음, 별로 없어요.
네.
예. 아무리 무관중 경기지만 코로나십구 때문에 선수들에게 뭐 파이팅이며 그리고 서로 뭐 응원하는 핸드터치 뭐 이런 것들 어, 자제해달라 이런 말씀드렸지만 아예 예, 저렇게까지 없을까요?
<laughs> 네. 네. <laughs>
자, 두 번째 프레임 김선태 선수 여덟 개의 핀.
아, 안쪽으로. 어, 어떻게 보면 지금 파이어 래빗 클럽이 조금 더 유리할 수 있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게 세 번째 경기를 지금 치르고 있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레인의 빠른 변화를 좀 몸소 느낄 수가 있, 있단 말이에요.
예, 예. 그렇죠.
하지만 쿨 클럽 같은 경우는 조금 생소할 수가 있어요.
네네.
네. 우측에 두 핀.
자, 두 핀 스페어 처리 성공합니다.
그렇죠.
자, 서영환, 김선태 선수, 음, 클럽 대항전이고 두 개의 프레임이 이제 한 팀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레인을 좀 익혀야 되는데, 자, 레인을 익혔을까요?
그렇죠.
한번 보겠습니다. 자, 파이어 래빗. 자, 김덕수 선수 침착하게 오늘 본인의 투구 안정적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또 가지요. 오우, 스트라이크.
어! 착지 이후에 이제 멀리 볼을 던지는 게 특징인 김덕수 선수인데요. 김덕수 선수 같은 경우는 오늘 중요한 시점에 이제 스트라이크를 계속 쳐주면서 오늘 최종 결승전에 진출을 시킨 이제 어떻게 보면 장본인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음, 그렇죠. 예, 굉장히 침착한 표정,
네.
요동이 없습니다.
아,
자, 파이어 래빗의 김완철 선수가 삼 프레임, 첫 번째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했던 김완철.
너무 나갔어요.
오! 음, 좀 많이 아쉬워합니다.
아, 지금 엄지를 만지고 있죠. 저는 혹시 마지막 샷에 복숭아뼈를 친 게 아닌가 하는 느낌을 받았는데 엄지가 미끌리면서 지금 끝까지 잡아주지 못하고 오른쪽 바깥쪽으로 빠져나갔습니다.
음, 아하, 이런 일이 있네요.
네. 그렇죠. 선수들이 이런 경우를 한 번씩 볼 수가 있어요. 엄지가 미끌려서 오른쪽으로 빠져나가거나 아니면 마지막 착지에서 복숭아뼈를 이제 볼이 쳐서 오른쪽으로 빠져나가서 거-, 거터를 하거나 이런 경우를 가끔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예, 예. 아, 굉장히 기세가 등등했는데, 예.
네, 아, 더블 이후에 지금
자, 터키 도전이었는데 <laughs> 다행이에요.
핀 미스가 많아요. 어우, 다행이에요. 네.
예. 야, 그래도 그걸 또 다 쳐내네요.
그렇죠.
<laughs>
여기서 만약에 실수하지 않고 터키를 쳤다면 점수가 아주 높게 올라가지만 핀 미스는 많습니다.
예, 예, 예. 그래도 그렇죠.
네, 하지만 다행히 스페어 처리로 막았기 때문에 이제 큰 어려움은 벗어났다고 얘기를 드리고 싶네요.
예. 스페어 처리를 또 스트라이크를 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네.
자, 쿨팀의 서영환 선수. 아직 쿨팀은 두 선수 모두 스트라이크 맛을 보지 못했어요. 자, 세 번째 프레임 서영환 오른쪽 레인을 공략합니다.
아, 네.
그렇죠. 예.
서영환 선수는 아주 낮은 자세에서 안정적인 샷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많은 빠른 스피드는 아니지만 많은 회전을 만들어내면서 정확한 이제 라인 볼링을 치고 있거든요.
예.
원쓰리 쪽으로 많은 회전을 가지고 볼이 진입을 하기 때문에 꽉 차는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어요.
음. 흔들림 없이 굉장히 좀 편안하게.
네. 그렇죠.
예. 래빗, 파이어 래빗 김덕수 선수 사 프레임 스트라이크입니다.
어, 네.
<laughs> 자, 이렇게 되면 참 묘한 그림이 그려지네요.
<laughs>
김완철 선수가 세 번째 프레임에서 어, 거터에 공이 빠지면서 첫 번째 투구에서는 뭐, 아, 모든 걸 실수했습니다만 뭐 스페어 처리를 스트라이크로 하면서 아, 이게 포배가가 될 수도 있었던 <laughs> 그런 상황이네요.
네. 네. 그렇죠. 아쉬움이 항상 남습니다.
네.
김선태 선수.
착지 이후에 볼을 던지는 모습이죠. 네, 어우.
음.
어프로치 타이밍이 아주 늦고요. 이제 걸어가다시피 하는 느낌이죠.
네.
뭔가 리듬감은 없습니다. 하지만 착지 이후에 볼을 자신의 힘으로 던지는 모습이 인상적인데요.
예, 예. 음.
그만큼 이제 볼이 핀에 맞았을 적에 파괴력은 또 대단한 선수입니다.
예, 예. 자, 김선태, 오, 빠졌어요.
오, 빠졌어요. 네. 볼을 던지는 순간 지금 너무 오른쪽으로 빠졌어요.
음. 예.
그렇죠. 너무 빠르게 빠지죠.
음. 자, 파이어 래빗의 이제 김한철 선수. 어떻게 보면은 앞서 음, 실수가 클 수도 있었는데 그 실수를 스트라이크로 만회하는 또 이색적인 풍경이 나왔는데 <laughs> 하나 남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우, 오우. 네. 무, 어떻게 보면 이제 스피드가 지금 엄청 빠른 느낌을 받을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꺾이는 지점에서 지금 안 꺾여 들어가고 쭉 밀려 들어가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었거든요.
음. 예, 예.
다행히 헤드핀을 얇게라도 맞췄기 때문에 지금 왼쪽에 한 핀이 남았습니다.
예, 예.
조금 더 밀려 들어갔으면 이제 뭐 워시아웃이나 헤드핀을 쓰러뜨리지 못하는 이제 그런 경우가 발생할 뻔했어요.
예. 자, 어쨌든 김한철이 은근히 이제 운이 좀 따라요.
네, 그렇죠. 오늘 뭔가 오!
<laughs> 아, 제가 말씀을 잘못 드렸군요. <laughs>
아. <laughs>
아, 자, 지금 보시죠. 이게 지금 굉장히 쉬운 스페어 처리라고 생각했는데,
그렇죠. 일 번 핀 옆에 있는 이 번 핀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제일 쉬운 스페어라고 이제 얘기를 할 수가 있죠.
예. 예, 예.
좀 너무 쉽게 생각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예. 양팀 모두 약간 난조예요, 지금. 정말 어렵게 경기를 이어갑니다.
네.
초반에 굉장히 기세가 좋았는데. 자, 김선태 여섯 번째 프레임.
어.
예, 그렇죠. 음, 충분히 이런 능력이 있는 선수들입니다.
맞습니다. 정확하게 착지를 한 이후에 빠른 스윙으로 이제 타이밍을 가지고 가기 때문에 지금 스피드 또한 대단하고요.
예, 예.
위쪽 라인을 사용하면서 어, 정확하게 이제 라인을 잡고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김선태 선수가 아주 귀중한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했고요.
네.
자, 김덕수. 앞선 본인의 프레임 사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 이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
오, 돌아야죠. 나갔어요. 네, 너무 나갔죠.
음. 아유, 밖으로 흘러나가지 않을까 좀 걱정이 될 정도로.
맞습니다. 이전 경기들을 쭉 보시면 파이어 래빗 클럽이 어떻게 보면 많이 앞서 나가잖아요.
예, 예.
계속 <laughs> 뭔가 이제 밀당을 하는 느낌으로.
약간 랠리가 계속 이어지다가 마지막에 이제 종지부를 찍었단 말이죠.
<laughs> 그렇죠. 두 게임 모두 그랬는데 이제 마지막 게임도 이렇게 되면 점수가 계속 맞춰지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뭔가 압도적으로 음, 이긴다.
네. <laughs> 그런 느낌은 없어요.
예.
네.
맞춰 잡는다. 뭐 이렇게.
<laughs> 어, 원투 쪽으로, 그렇죠.
자, 세 개의 스페어. 예, 그렇죠.
원투 쪽으로 정확하게 스페어 처리를 했습니다.
예. 자, 쉽지 않은 스페어 잘 처리했습니다. 자, 김한철이 이제 일곱 번째 프레임에 파이어 래빗을 대표해서 나서고요. 약간 지금 오 프레임 이후에 파이어 래빗도 음, 이렇게 압도적인 경기는 아니에요.
그렇죠.
김한철. 아, 이게 지금
오!
글쎄요, 왼쪽 레인이 정말 심술을 오늘 많이 부립니다.
그렇습니다.
예.
왼쪽 레인이 지금 분명히 우측 레인보다 더 많이 돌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선수들이 우측과 똑같이 샷을 했을 적에 저렇게 깊게 진입이 되면서 빅 스플릿이 나는 경우를 지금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아, 참 어떻게 해야 되나요?
왼쪽 레인 스탠스를 더 아래쪽으로 내려야 되겠죠.
자, 스페어 처리. 자, 둘 중에 두 핀. 예, 오른쪽 두 개만을 자, 스페어 처리를 하는군요.
아, 일단 두 핀. 네, 오른쪽과 왼쪽을 라인을 똑같이 사용할 필요는 분명히 없습니다. 자신이 느낀 대로 쓰면 돼요.
음.
분명히 왼쪽이 더 돌다고 느끼면 왼쪽을 우측보다 더 두세 쪽 더 내려가도 되고요.
네네.
보는 스팟를 조금 더 안쪽으로 타이트하게 당겨도 됩니다.
네. 자, 서영환 선수 일곱 번째 프레임. 굉장히 안정적인 폼. 자, 이번에 일, 삼 번을 음.
오! 여기서 만약에 스트라이크를 기록했다면 지금 상황이 역전되면서 쿨 클럽이 한, 한 프레임 정도 앞서 나가게 되는 상황을 만들 수가 있었어요.
예, 예.
하지만 지금 이제 스페어 처리가 남았기 때문에 점수가 맞춰지고 있습니다.
예. 자, 끝까지 알 수 없는 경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자, 서영환. 자, 열 번째 안에 잡았어요.
잡아주고요. 그렇죠.
십 번 핀.
네, 지금 단체전 경기, 이인조 경기 일단 무조건 스페어 처리는 해줘야 됩니다. 선수들이.
예, 예. 자, 이제 파이어 래빗 종방전 아, 이제 팔 프레임 이어지고 있는데요. 자, 김덕수 선수가 준비를 합니다. 자, 승기를 잡을만 하면 또 뭔가 범실이 나오고.
네, 그렇죠.
자, 파이어 래빗도 쉽지 않은 경기. 자, 왼쪽 레인이 어, 왼쪽 레인 뚫어냈네요.
아, 오!
김덕수는.
맞습니다. 지금 분명히 왼쪽 레인에서 어려움을 많이 겪었는데요. 중요한 상황에서 김덕수 선수가 스트라이크를 쳤어요.
예.
어, 파이어 레비 클럽이, 어, 어떻게 보면 한 세 핀 정도 뒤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아주 소중한 스트라이크입니다.
음. 예. 김덕수 선수는 정말 위기에 강한 것 같아요, 오늘.
네.
자, 김선태 선수가 여버, 여덟 번째 프레임, 자, 쿨팀을 대표해서
오, 그렇죠.
스트라이크입니다. <laughs> 이렇게 맞춰가네요 또.
그렇죠.
예, 예.
지금, 어, 서, 선수 간의 핸드터치나 파이팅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경기가 뭐가 어떻게 진행되는 거지 하는 생각을 가지실 수도 있겠지만 아주 박빙입니다, 지금.
음. 예, 예.
네. 세 핀 차로 지금 밀고 당기는 경기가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예. 지금 선수들의 표정에서는 느껴지지 않지만 정말 많이 긴장되는 그런 시기입니다.
네.
자, 서영환 선수 아홉 번째 프레임.
과연 더블을 쳐서 멀리 도망을 가면 좋겠지만 어떤 투구를 할지.
예. 자, 그 문제 왼쪽 레인이 말이죠.
아, 꺾이죠.
예.
꺾이죠.
자, 오른쪽과 왼쪽이 정말 다르긴 다르군요. 예.
맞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미리 꺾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예, 예.
아, 네. 답답한데요. 일단 끝까지 <laughs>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삼 번, 육 번, 십 번 핀이기 때문에 또 스페어 처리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laughs> 음, 음.
하지만 지금 세 핀 싸움하고 있기 때문에 잡아야 돼요.
예, 예.
무조건 잡아야 됩니다.
자, 실수가 거의 그냥 실수로 끝날 수도 있어요. 자, 아홉 번째 프레임 세 개를 잡으러 갑니다.
네, 쭉 밀어줬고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정확하죠.
자, 이제 아홉 번째 프레임 서영환 선수는 음, 왼쪽과 오른쪽이 참 많이 다른 게 확실히 느껴집니다, 오늘.
네.
아홉 번째 프레임 김환철 선수. 예, 여지없습니다.
오, 더블이에요.
예, 더블입니다.
아, 지금 삼, 사 위전을 다시 보는 듯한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요.
예. <laughs>
밀당을 하면서 핀으로 뒤지고 있다가 마지막에 몰아치면서 지금 그 다음 라운드로 진출하는 모습이었거든요.
예, 예.
지금 먼저 더블을 기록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십 프레임에서 판가름이 납니다.
네.
결국 어, 시청자 여러분께 저희가 이렇게 만든 건 아니고요. 예, 선수들이 지금 <laughs> 이렇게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치나요? 치죠. 오!
오! 스트라이크예요.
쳤어요.
<laughs>
어, 지금 빠른 스피드와 회전이 대단하기 때문에 지금 핀 액션 나는 게 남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저도 칠 수 있을 거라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네, 마지막 사 번 핀이 넘어가면서 스트라이크를 만들었어요.
예. 예, 예.
어쨌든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서 자, 스트라이크가 하나 들어갔고요.
네.
자, 쿨팀 김선태 선수. 자, 두 번째 투구.
아, 안쪽이에요.
음. 자, 여덟 개.
네.
자, 육 번과 십, 어, 삼 번과 육 번이에요. 삼 번과 육 번.
그렇죠.
삼 번과 육 번 보겠습니다. 스페어 처리. 백칠십오 점을 기록하면서 경기를 마무리하는군요.
네. 파이어 래빗 클럽에 이제 김덕수 선수만이 남았는데요.
예.
스페어 처리를 만약에 한다면, 어, 이제 우승을 차지할 수도 있는데요. 만약에 여기서 그렇죠.
그렇죠. 범실을 한다면 또 예.
끝까지 지켜봐야 됩니다.
<laughs> 예.
그런 상황을 저희는 많이 봤어요. 네.
자, 마지막 프레임. 파이어 래빗을 대표해서 자, 김덕수 선수 첫 번째 투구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정확하게 쳐내네요. 네, 그렇죠.
예.
실수 없습니다.
음.
오늘 사 위로 지금 진출을 해서
예. 지금 결승전에 와서 일 위 팀과 뭐 너무나 대등한 경기를 풀어오다가 마지막에 또 어, 파이어 래빗의 특기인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일격. 예.
맞습니다. 삼, 사 위전, 이, 삼 위전 두 게임 모두 이런 경기의 느낌이었거든요.
<laughs> 그렇죠.
<laughs>
자, 마치 정말 어, 상대 팀은 뭔가 홀린 것 같은, 예, 그런 기분으로 이제 경기에 임할 수밖에 없었던.
그렇죠.
그렇죠. 이번에도 스트라이크.
어. 대단합니다.
자, 지금 포배가예요.
네.
예.
조용히 포배거예요.
예, 포배가 됐고.
네. 지금 이 정도 이제 역전승이라면 함성이 터져 나오고 이제 볼링장이 떠나가야 하지만 오늘은 무-, 무관중 경기에 핸드터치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네.
예. <laughs> 그렇습니다. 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예, 방역수칙 다 지키고요. 사전에 발열 체크 다 하고 심판 보시는 것처럼 마스크 쓰고 지금 굉장히 선수들도 어, 조심해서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마지막 투구예요. 자, 열 번째 투구까지.
아, 대단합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파이어 래빗 김완철, 김덕수 선수가 쿨팀 서영환, 김선태 선수를 이백이 대 백칠십오 압도적인 점수차로 누르고 앤더스 커피배 전국 볼링대회 남자 이 인조 클럽전 우승을 차지합니다.